셋.
자, 아, 생일 축하합니다.
Happy birthday.
아, 잘 지내고 계시죠? 우리 인사말 하겠습니다. 대표로 두 분.
W- welcome to seventies Club.
통역해 주셔야죠.
예, 칠십 대 클럽에 음, 참여하게 된 것을 환영합니다. 그런 인사였습니다. 브루스 장로님께서. 저는요, 안, 어, I haven't finished yet. Have you? Finished? Okay. 장로님 생신 축하드리고요. 우리 모두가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많이 수고해 주시고 고생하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 한국에서 칠십 세 생일 파티하시는데 여러분들 또한 축하해 주시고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거기서 즐거운 시간 갖고 행복한 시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
감사합니다.
예.